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박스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형으로 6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0,960km입니다. 센터파시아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후면 트렁크입니다. 이상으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718 박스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